안녕하세요. 평택에서 10년 동안 휴대폰 매장을 운영해온 백억텔레콤 대표 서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 LG 휴대폰과 삼성 휴대폰의 패턴 푸는 방법에 대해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는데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휴대폰이 LG와 삼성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애플의 아이폰이 하나 더 존재하죠. 그래서 제가 이 아이폰에 패턴 푸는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고 공부해보고 영상을 뒤져봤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아이폰에 패턴을 푸는 방법은 없더라고요. 하지만 아이폰에 비밀번호를 초기화시켜버리고 모든 내용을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모든 내용을 복구시켜 버리는 건데요. 그래서 뭐 패턴을 푸는 방법은 아니지만 모든 걸 복구하고 비밀번호까지도 다 싹 초기화시켜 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오늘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본격적으로 복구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기화를 할 건데요. 초기화를 하려면 준비물이 좀 필요합니다. PC가 필요하고요. PC와 그리고 핸드폰을 연결해 줄 이 케이블 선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좀 준비를 해 주시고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비밀번호가 잠겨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자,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답답하죠. 기계는 멀쩡한데 비밀번호가 잠겨서 못 쓰는 거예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버릴 수는 없잖아요. 고가 휴대폰인데 아이폰 같은 경우에 뭐 중고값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함부로 버릴 수가 없죠. 이럴 때 복구를 진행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진행해 볼게요. 굉장히 간단하고요. 아이폰에 전원을 꺼주세요. 전원 끄시는 건 아시죠? 전원 버튼과 볼륨 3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자, 전원을 끄시고 꺼진 상태에서 이 케이블 선을 연결할 건데요. 연결을 하시고 전원 버튼을 3초에서 5초 정도 길게 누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 만큼 누르고 계셔야 돼요. 해볼게요. 자, 전원 버튼 꽂고 눌러볼게요. 전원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사과마크 뜨고 이렇게 길게 누르시게 되면 이런 복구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이 상태가 되면 이제 모든 걸 초기화시켜 버릴 수 있는 설정으로 가게 된 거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PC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이 파인더를 이용해서 이제 하게 되거든요. 이 위치에 보시면 아이폰이라고 있죠. 그래서 아이폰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런 멘트가 떠요. 문제가 발생했다. 그래서 업데이트 또는 복원이 필요하다. 복원을 한다는 거는 다 지우겠다는 뜻이에요. 모든 걸 초기화하겠다는 거죠. 복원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모든 정보는 사라지게 됩니다. 해볼게요. 자, 복원 버튼을 눌렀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뜨죠. 이제 지울 거니까 좀 더 확실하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다 지울 거다 라고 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추출하고 이제 복원을 진행을 하는 중입니다. 이 시간이 좀 걸려요. 기다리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복구하는 거를 본인이 직접 하지 않고 서비스센터를 방문하게 되면 돈을 받더라고요. 한 3, 4만 원 정도? 뭐 이 정도의 금액을 지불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스스로 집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 그 돈을 절약하시면 되겠죠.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소프트웨어를 복원하고 복구를 해버리고 모든 것들을 다 날려버리게 됩니다. 물론 정보는 없어졌지만 그래도 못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팁은, 지금은 제가 맥을 이용해서 파인더로 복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만약에 윈도우 PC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아이튠즈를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아이튠즈를 이용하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화면과 동일한 그 문구들이 떠서 그걸 그대로 적용하시면 똑같이 복구하실 수 있고 모든 걸 초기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네요. 거의 다 됐고 거의 다 갔어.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오래 걸리네요, 근데. 됐다. 보이시죠? 사용자의 아이폰이 초기 설정값으로 복원되었고 재시동 중입니다. 케이블을 분리하지 마시고 이렇게 떠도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사과 마크가 들어오죠. 다시 껐다 켜진 거고요. 얘가 다시 한번 칸을 채울 겁니다. 아직까지 케이블 빼지 마세요. 다 갔어요. 보이시나요? 초기 화면으로 돌아온 거예요. 비밀번호 잠겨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열게 되면 비밀번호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서 그대로 비밀번호가 없는 상태로 이제 풀렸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쉽죠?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애플의 아이폰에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물론 패턴을 풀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비밀번호가 잠겨있는 핸드폰을 모든 걸 다 날려버리고 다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